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다. 왜 이렇게 떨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떨어?
네, 꼴찌.
감사합니다.
재현이?
네, 재현.
재현.
현진이? 현진이? 몇 학년이야? 육 학년. 육 학년? 너는?
네, 저 중학교 삼 학년이요.
어리구나.
네.
어디 살아?
네, 북경에 사는데요.
북경?
네.
북경? 북경? 중국?
중국?
우리가 음식 시키면 되잖아.
엄마 아빠도 여기서?
네.
언제 걸렸어?
일 년 전에.
근데 어떻게 왔어?
여름방학 때 놀러 왔어요.
놀러 온 거야?
내가 숫기가 되게 없다.
네.
피부 봐이.
서먹함을 달리기 위해 재현이가 평소에 궁금했던 질문 보따리를 풀어놓는데.
응. 이렇게 어떻게 같이 가수 활동하시게 됐어요?
우리? 우리 다 거, 결국은 오디션을 모였는데.
오디션.
응. 그래서 모인 거지.
다 한 명 한 명 모여서 처음에 몰랐다가 한 명 한 명씩, 그러니까 주연이, 그다음 진이, 유리, 나 이렇게 천, 한 명씩 들었어.
누나들 이상형.
이상형?
너야. 굉장히 황홀해하네요.
공연에 들어가는 누나들에게 재현이가 용기를 내 한마디 했건만.
잘하고 오세요. 어. 그래. 어, 고마워.
늑대 같은 제 형들. 팔 일오 광복절을 맞아 KBS가 생방송으로 마련한 제이의 건국 나라사랑 국민화합 음악회. 핑클은 십 대들의 우상인 젝스키스 그리고 KBS 어린이 합창단과 함께 동요 메들리를 부르며 무대를 장식했다. 핑클이나 젝스키스 모두 댄스 가수인지라 얌전히 서서 부르는 게 어색하기만 하지만 오랜만에 불러보는 동요가 정겹기만 하다.
네, 이날 유명한 분들 참 많이 나오셨어요. 성악가 조수미 씨, 또 바이올리니스트 김지현 씨도 나오셨고요.
네.
말 좀 해봐. 할 말 없어?
누나 할 말이 없긴요. 태산 같아요.
내일은 오늘 첫날이니까 그래도 괜찮은데 내일은 좀 더 밝고 명곡 많이, 많이, 많이 준비해서 와.
우리 주연 양은 잘 보니까 조혜련 씨 닮았어요. 그죠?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예?
밥 먹자.
지방 공연을 나선 핑클과 잠시 들른 이곳은 고속도로 휴게소.
저게 뭐 하는 거예요?
순이랑 저랑 엄지손가락이 납작하고 그래서 개구리손 닮았다고 놀리는 거예요.
아하. 그래도 기분은 좋겠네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맛보는 우동맛. 못 먹어본 사람은 모른다니까요.
여러분 꼭 어딜 가나 자기 거 안 먹고 남의 거 먹는 사람 있죠? 여기도 있답니다. 바로 큰 누나 이효리.
왜 먹어서 기분 나빠? 어.
아주 나쁜 표정이야.
톨게이트를 지나 다음 이곳은 대구 공연장. 객석을 가득 메운 관중의 열기로 공연은 시작되고 야외 공연을 나서면 차는 영락없는 대기실. 꿀먹은 벙어리 최재현. 목소리 큰 주연에게 한 방 먹는데.
네가 이제 존댓말 쓰면 우리도 같이 존댓말 쓰는 거야. 그러는 거야. 그렇죠. 어, 오늘 우리 노래 잘 들어주세요.
어.
근데 너무 습기가 없다.
너 딴 가수들 본다고 사인하러 쫓아가면 안 돼?
알아서 해. 눈길도 주지 마.
무대에 오르기 전 반드시 갖는 기도 시간. 하나님, 오늘도 실수 없이 무사히 끝내길 도와주세요.
잘하고 오세요.
잘하고 오세요.
소개합니다. 핑클!
객석의 함성과 함께 시작된 핑클의 무대. 블루레이는 핑클을 세상에 알린 데뷔곡이다. 어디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어, 네.
폭우로 인해 갑자기 발생한 오디오 사고. 객석은 일승 누가 먼저랄 것 없이 노래를 합창하고 팬들의 합창 소리에 힘입은 신인 가수 핑클 역시 그들과 한 목소리가 되어 무대를 순조롭게 이끌어가는데, 저희 이 정도면 신인 가수 아니죠?
네, 그렇네요. 오히려 마음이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이에요.
나 너무 당황스러웠어, 나도.
네.
진짜 당황했거든. 잘 갔어?
누나 수고하셨어요.
재영군은 너무 효리 양 옆에만 붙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누나, 어디요? 누나들 나오는 프로 녹화해둔 거요. 여기 하루 종일.
오늘 우리 여기 브이제이야. 연예가지.
여기 또 오늘 앞에 여기 조금.
진짜로?
네.
브이제이라는 게 원래 간지럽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깜찍하고 귀여운 핑클이 데뷔와 동시에 맡아온 연예가 중계 브이제이. 지금은 카메라 리허설 중.
자, 우리 재현하고 현진 양도 같이 하네요. 어?
안녕하세요, 핑클입니다. 한 주간의 가장 빠른 순위를 알아보는 베스트 베스트!
네, 이번 주에는 새롭게 십 위권에 진입한 노래들이 많죠?
네, 그렇습니다. 새롭게 인기를 얻고 다시 진입한 노래들. 예, 그럼 순위권 내에 어떤 노래들이 있는지 십 위부터 삼 위까지 함께 보시죠. 예, 김현정 씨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예, 이번 주 일 위를 차지한 김현정 씨의 그녀와 이별을 들으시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핑클이었습니다.
핑클이었습니다.
아, 깜찍하게 잘하네요. 아, 이게 재현과 현진 양도 준비를 한다고요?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보려고요?
네.
왜 자꾸 덥죠?
무서워? 아니요. 안 무섭지? 뭐야? 왜 그래?
Let's go party.
안녕하세요. 티비데이트 브이제이 최재현 네, 한 주간에 가장 빠른 자,
이현진입니다.
에고 틀렸다. 어떡하지?
한 주간에 가장 빠른 가요 순위를 알아보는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함께 보시죠.
대답을 없잖아 외치.
그러면 잘린다니까. 십 위부터 삼 위까지 함께 이게 아니야. 연아. 네? 네 하지 말랬지. 어. 야, 봐봐. 넌 브이제이야. 우리 처음에 그랬었는데 한 주간에 가장 빠른 순위를 알아보는 눈치 보지 마. 한 주간에 빠른 순위를 알아보는 베스트 베스트. 음, 알았어, 알았어.
조혜련이랑 똑같아, 똑같아.
안녕하세요. 티비데이트 브이제이 최재현 네, 한 주간에 가장 빠른 순위를 알아보는 베스트 베스트.
이현진입니다.
네.
이번 주는 십 위권 내로 재진입한 노래들이 많았죠?
네, 그렇습니다. 다시 인기를 얻고 재진입한 노래들.
그럼 어떤 노래들이 올라와 있는지
멀었어, 멀었어.
정신없이 넘어간다.
함께 보시죠.
네. 완전히 혼자서도 잘해요.
기차 여행에 빠질 수 없는 간식 김밥. 여러분, 둘의 관계가 아무래도 심상치가 않죠?
얘네들 옷 예쁘다. 어떻게 내게 제일 예쁘지? <laughs> 내가 이따 벗어줄게.
주연이가 앞장서 물을 건너는 이곳은 신갈 저수지.
아이고, 사나이 최재현 체면이 말이 아닙니다요.
음, 뭐 해 먹으려고요?
떠나기 전 챙긴다고 챙겼건만 빠진 게 있었으니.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식용유를 빌려오는 거야. 가위가위보. 아싸. 바보 아니야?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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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빌려와야지. 다시 빌려와.
뭐라 그래? 식용유.
죄송한데요. 식용유 좀 빌려주세요. 그래. 식용유를 못 빌려오면 넌 이 험한 세상을 못 살아가.
아저씨 식용유 좀 빌려주세요. 없는데 어떡하지?
에고 에고, 나는 이 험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지?
여세 여세.
저 사람들 표정이 왜 그래요?
무슨 낚시터의 건달들 같아요.
오늘의 문제. 과연 감자와 당근, 고기가 들어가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야, 이거
정답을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네?
뭘 만드는 걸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유리야, 죽으면 먹어. 역시 몰래 먹는 과일이 맛있다니까.
아, 참.
네, 놀러 가면 인간성 나오는 거예요.
언니, 카메라가 다 찍었어. 어떡해.
아, 침 넘어간다.
아, 근데 오늘 내로 밥은 먹을 수 있을까? 배고프다고 하면 주연이 누나가 또 목을 조를 텐데. 드디어 식사 시간. 오늘의 메뉴는 카레라이스와 김치찌개.
네, 아, 맛있겠어요.
카레라이스 하려고 그랬던 거군요.
네.
네.
밖에서 먹는 밥이 더 맛있잖아요.
맛있죠. 하는 사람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 있어요.
<laughs> 설거지하는 사람도 달라요. 또.
맛있어? 누나 한 거야. 덥지? <laughs> 많이 먹어.
맛없다 그럼 또 목 조르는.
미안미안. 파워걸 주연이를 분노케 하는 일이 발생하는데.
야, 얘 우리 팬인 줄 알았더니 우리 전부 다 팬인 줄 알았더니 효련이 팬이야. 효련이 팬.
어, 저게 무슨 일이에요?
아, 주연 누나가 제 수첩을 몰래 훔쳐가서.
아.
십이 퍼센트 포기하지 마. 가능성 있음. 화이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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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네가 설거지 다 해. 효련이랑 둘이서 사이좋게 다 해. 이 밤이 지새도록 설거지 하는 거야. 좋겠네. 포기하지 마. 가능성 있어. <laughs> 가능성 있어. 포기하지 마. 화이팅!
주연이의 장난기는 여기서 끝나질 않고 재현이의 일기까지 공개하는데.
처음 만났다. 꿈이 현실화된 것이다. 누나의 실물이 훨씬 더 이쁘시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운명이라면서 농담이었다. 효리 누난 천사다. 수줍어하는 날 너무도 잘 챙겨주신다. 같이 손을 잡고 걸어갈 때 누나의 손은 정말 따뜻했다. 누나의 온기 영원하게 영원히 잊지 못할 것이다. 누나도 북경에서 온 팬이었습니다. 현진아, 현진이 어땠어? 왜 울어? 나 너희들 만나서 너무 좋았고 너희들이 둘 다 너무 착해서 왜 너, 솔직히 말이 없던 건 사실이지만 그 너희 너무 착하니까 음. 얼마나 이뻤는데. 현진아 할 말 없어? 말을 못하겠어. 말을 못하겠어?
너 얘기도 못했는데 울어야 된다고 하니까.
이제 겨우 말문이 열릴 것 같았는데 벌써 이별이라니.
그러면 우리 마지막 겨울 멋있게 <laughs> 캠프파이어를 하면서 장식해보자. 알았지? <laughs>
아쉬운 마음에 흘러내리는 눈물을 주체할 수 없었지만 까만 하늘과 모닥불, 그리고 헤어짐을 아쉬워했던 이 순간은 오늘 나는 선물들을 볼 때마다 떠오를 것이다.
이건 성경책이거든? 열심히 읽어. 그리고 이거는 향수고, 그다음에 언니들, 이거 언니들 사진 들어있는 시계.
효리, 진이, 주연이, 유리 누나에게. 누나들 안녕. 내가 원래 글씨도 못 쓰고 글솜씨도 별로라서 편지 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잘 못 썼더라도 이해해줘. 주연이 누나, 글로라도 말 놓으니까 기쁘지? 티비에서만 보고 꿈에서만 만날 수 있었던 누나들과 직접 만났는데도 아직은 잘 실- 실감이 안 나. 아마도 누나들에게서 떠난 후 슬퍼한 후에야 누나들과 만났었다는 걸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아. 앞으로도 누나들 항상 건강하고 언제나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길 항상 빌게. 중국에서도 또다시 한국에 와서도 누나들 열심히 응원할게. 그럼 북경에서 또 쓸게. 누나들 안녕.
고마워. 고마워. 감동의, 감동의 물결이다. <laughs>